아, 이거 떨어졌다.
지금이야!
잘하나 보네.
흑, 흑, 흑!
화면 공유 좀.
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
화면 한번 해줘.
이거 안 떨어져, 이거 안 떨어져. 아, 아!
하! 빨리 들어와, 요준. 오, 진으로 들어가. 자, 같은 격투가끼리 한번 붙어보자고요.
남자는 주먹으로 붙어야지.
그치, 그치.
가오 떨어지게. 가오 떨어지게.
남자는 주먹이지. 어!
가시고.
아, 진짜 아다리 봐라, 씨.
<laughs> 아다리도 운이라며 언제나.
그것도 맞지.
오!
어퍼컷
어, 그럼.
오! 아, 씨발, 길막아.
가시고. <laughs> 뭐 길막 드리며.
아, 진짜 길막. 복붙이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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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야.
오.
펀치, 이 새끼야.
오! 야, 이 씨발 엔진이 조시네. 아니 씨발 어떻게 저기서 씨발 갑자기 일어서야 또 미끄러 떨어짐. 야, 보여준다.
어, 한번 더, 아, 비연각.
어디 높지? 어? 아니 왜 떨어지?
<laughs> 이거다, 아, 비연각.
<laughs>
지구 끝까지 날아가 버리렴.
일로 와라.
아, 지금이다, 아, 비연각.
와, 진짜 씨발. 진짜 족더럽다. 진짜 족더러운 새끼.
비연각 원툴이죠. 하지만 비연각.
아, 이거 처음 해봤어. 나 처음 해봤어. 근데 처음에 이거.
<laughs>
아니, 처음이라서 그래, 이거.
나의 비연각에 꼼짝도 못하는 모습.
저 얼마나 잘한다고. 원래 클래식 over 클래식이지. 안 떨어져. 진짜 운빨 뒤지네.
얘는 뭐 무기 자체가 없네.
<laughs> 아니, 호준아. 자살을 몇 번을 하는 거야, 진짜. 호준. 아!
아니, 왜 자꾸 떨어지? 아니!
아! 아, 진짜 다섯 목숨 중에 세 목숨을 자살을 해. 아. 근데 씨발, 중림비연?
응, 일목숨.
음.
아, 진짜. 호준아.
아, 잠깐만. 아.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, 선생님.
오! 와! 오! 와!
<laughs> 아!
<laughs>
아, 이게 방심. 아, 방심컨.
여기서 아 씨발 비연각!
어, 나,
아니 씨발.
아이, 씨발!
아 이게 연계가 안 돼. 왜? 비연각!
2대2야, 2대2.
역시. 하차.
오, 저거 왜 안 맞아?
아, 나 차겠던데.
<laughs>
아, 저거 진짜, 진짜, 뽀록.
자, 호준아 비연각 맞을 준비 됐어? 어. 핫! 비연각! 여기서도 비연각!
이제 두 걸음만 더 가면 나 2탄 나간다, 나한테 이제.
비연각! 핫! 비연각!
이걸 타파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?
야, 좋은데 저거?
어?
좋은데 저거? 1단이야 저거?
일단.
1단인데 저렇게 날아간다고?
그래도 호준이가 설마 5대 떡은 안 나겠지?
어. 아, 씨발! 아, 비연각! 아니, 씨. 아, 비연각!
어, 잘하네.
와, 저 너무 많이 날아가는 거 아니야?
아, 비연각!
어, 좀 잘해.
와! <laughs> 와, 진짜 저거 진짜 노양심 캐릭터인데, 저거 너무?
복붙이기, 이 새끼야. 제 예상 3초 뒤에 비연각으로 죽습니다.
얘가 라스 형이라고? 스토리상?